회장님, 오늘따라 더 멋지십니다요.
허허, 사모님이야말로 꽃보다 더 곱구먼.
70대 자수성가 회장님 강태공 회장님과 50대 꽃중년 미용실 원장님 나 여사의 로맨스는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. 두 분의 나이차는 20살. 주변에서는 어마어마했지만 정작 두 분은 세상 둘도 없는 인꼬부부처럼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가셨죠. 그 과정이 얼마나 버라이어티하고 코믹했는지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두 분의 첫 만남은 우연이었습니다. 강 회장님의 단골 이발소가 문을 닫는 바람에 동네에서 손맛 좋기로 소문난 나 여사의 미용실을 찾으셨다고 합니다. 텁수룩한 머리를 맡긴 강 회장님은 나 여사의 능숙한 손길과 넉살 좋은 입담에 홀딱 반하셨다고 하죠.
회장님, 머리숱은 좀 없으셔도 인상은 참 좋으세요. 딱 보니 돈 복 많으신 상.
나 여사의 호탕한 칭찬에 강 회장님은 그날 이후 매주 나 여사의 미용실을 찾으셨습니다. 머리를 자르러 간 건지 나 여사를 보러 간 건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요. 그러던 어느 날 강 회장님은 용기를 내어 나 여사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셨습니다.
사모님, 혹시 저녁 식사 한번 같이 하실 수 있을까요?
나 여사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특유의 시원한 웃음을 지으며 답했습니다.
좋아요, 회장님. 대신 밥값은 회장님이 쏘시는 걸로.
그렇게 두 분의 심쿵 데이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첫 데이트 장소는 동네 허름한 삼겹살집이었다고 합니다. 고급 레스토랑을 예상했던 주변 사람들은 의외라는 반응이었지만 두 분은 소탈한 분위기 속에서 삼겹살에 소주를 기울이며 시간 가는 줄 몰랐다고 하네요. 나 여사는 털털한 성격답게 강 회장님에게 거침없는 농담을 던졌습니다.
회장님, 혹시 젊은 여자 좋아하시는 거 아니시죠? 저 이제 50 넘었어요.
강 회장님은 그런 나 여사의 솔직함에 더욱 끌리셨다고 합니다.
허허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. 사모님 매력은 나이를 거꾸로 먹는구먼.
두 분의 연애는 속전속결로 진행되었습니다. 만난 지 석 달 만에 강 회장님은 나 여사에게 프로포즈를 하셨고 나 여사는 호탕하게 좋아요 라고 답하며 두 분은 마침내 부부가 되셨습니다. 하지만 결혼 생활은 예상대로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. 20살이라는 나이 차이 때문에 문화 차이가 종종 발생했던 거죠. 한 번은 강 회장님께서 나 여사에게 요즘 젊은 애들은 인싸니 핵인싸니 하는 이상한 말을 쓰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나 여사는 아이고 회장님, 인싸는 요즘 애들만 쓰는 게 아니라 저도 인싸템 하나 장만했다고요 라며 최신 유행하는 명품 가방을 자랑하셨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에피소드입니다. 강 회장님은 TV 채널을 돌리다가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을 즐겨보시는 반면 나 여사는 트로트 채널이나 홈쇼핑 채널을 즐겨보셨습니다. 리모컨 쟁탈전이 벌어질 때도 있었지만 결국 강 회장님은 나 여사에게 리모컨을 양보하고 함께 트로트를 따라 부르시거나 홈쇼핑 채널에서 나 여사가 어머 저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라고 외치는 상품을 함께 구경하셨다고 합니다. 두 분의 세대 차이 극복기는 웃음을 자아내는 에피소드가 많았습니다.
한 번은 나 여사가 강 회장님에게 회장님, 우리 인스타그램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아주 멋지게 찍어드릴게요. 라고 제안했지만 강 회장님은 인스타그램? 그게 뭐 하는 건가? 라며 난감해 하셨다고 합니다. 결국 나 여사는 강 회장님 몰래 그의 멋진 모습들을 찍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곤 하셨죠. 나중에 그걸 안 강 회장님은 아이고 영감탱이 사진을 왜 이런데 올리는겨 라며 핀잔을 주셨지만 싫지만은 않은 표정이셨다고 합니다. 나 여사의 활발한 성격 덕분에 강 회장님의 삶에도 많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. 예전에는 조용히 서재에서 책을 읽거나 골프를 치는 것이 전부였던 강 회장님은 나 여사와 함께 동네 맛집을 찾아다니거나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카페에 가서 인싸 음료를 마셔보기도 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어색해하셨지만 나 여사의 손에 이끌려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시면서 점점 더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. 한 번은 두 분이 젊은 커플들처럼 커플룩을 맞춰 입고 데이트를 즐기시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핑크색 커플 티셔츠를 입고 손을 잡고 걸어가는 두 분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흐뭇한 미소를 선사했습니다. 물론 강 회장님은 처음에는 영감탱이가 무슨 핑크색이야 라며 질색하셨지만 나 여사의 애교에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드셨다고 하네요. 두 분의 재혼 생활은 때로는 코믹하고 때로는 감동적이었습니다. 서로 다른 환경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두 사람이 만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것은 쉽지 않았겠지만 두 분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. 특히 강 회장님은 나 여사를 끔찍이 아끼셨습니다. 나 여사가 아프기라도 하면 밤새 곁을 지키며 간호하셨고 나 여사가 좋아하는 꽃을 매일 아침 사다 놓으시기도 했습니다. 주변에서는 회장님 정말 로맨티스트시네요 라고 칭찬했지만 강 회장님은 내 사람 아픈 건 못 보지 라며 무뚝뚝하지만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. 나 여사 역시 강 회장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. 강 회장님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직접 만든 건강식을 챙겨드리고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죠. 가끔 강 회장님의 고집스러운 면 때문에 티격태격할 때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서로를 이해하고 웃으며 화해하셨습니다. 두 분의 재혼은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사랑은 나이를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두 분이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. 덕분에 주변의 황혼 로맨스 커플들도 더욱 당당하게 사랑을 키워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최근에는 두 분이 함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계십니다. 채널 이름은 강 회장님의 성함과 나 여사의 애칭을 따서 만든 강나 커플의 달콤 쌉싸름한 인생이라고 합니다. 두 분의 좌충우돌 신혼 이야기와 나이를 잊은 듯한 유쾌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특히 강 회장님의 어색한 춤 실력과 나 여사의 거침없는 입담은 채널의 인기 비결이라고 할 수 있죠. 한 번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 중에 강 회장님께서 우리 사모님은 첫눈에 반했지 뭡니까? 아주 그냥 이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셨는데 나 여사는 아이고 회장님 그때 제정신 아니었어요 라고 받아쳐 시청자들을 폭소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. 결혼 후 강 회장님과 나 여사님의 생활은 더욱 다이나믹해졌습니다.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속출했고 그 속에서 두 분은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죠. 한 번은 강 회장님의 오랜 친구분들이 두 분의 신혼집에 놀러 오셨습니다.
점잖은 분위기 속에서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던 중 친구분 한 분이 강 회장님께 젊은 아내를 맞이한 소감을 물으셨습니다. 회장, 젊은 사모님과 사니 어떻소? 세상이 달라 보이지 않으시오? 강 회장님은 잠시 뜸을 들이시더니 특유의 껄껄 웃음과 함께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.
허허, 아주 정신이 없어. 아침에 일어나면 꽃단장한다고 정신없고 저녁에는 드라마 보면서 깔깔대고 아주 그냥 내 젊은 시절 보는 것 같아.
옆에서 듣고 있던 나 여사는 발끈하며 맞받아쳤습니다.
아니, 회장님. 제가 언제 그렇게 정신없이 굴었다고 그러세요? 그리고 회장님이야말로 아침마다 신문 보시면서 음흠 이상한 소리 내시잖아요.
두 분의 티격태격하는 모습에 친구분들은 오히려 더 즐거워하며 웃었습니다. 겉으로는 툴툴거려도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졌기 때문이겠죠. 또 다른 에피소드입니다. 강 회장님은 평소 건강관리에 철저하셨습니다. 매일 아침 운동을 거르지 않으시고 식단도 꼼꼼하게 챙기셨죠. 하지만 나 여사는 그런 강 회장님의 모범적인 생활 방식에 가끔 불만을 토로했습니다.
아이고, 회장님. 그렇게 풀만 드시면 무슨 낙으로 사세요? 가끔은 저랑 같이 맛있는 거 드시러 가요.
결국 나 여사의 성화에 못 이겨 강 회장님은 가끔 그녀와 함께 떡볶이나 순대 같은 분식 데이트를 즐기곤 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이런 걸 왜 먹나 하시던 강 회장님도 나 여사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분식의 매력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. 물론 다음날 아침에는 어김없이 건강식을 찾으셨지만요. 나 여사의 패션 감각 때문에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한 번은 강 회장님의 생신을 맞아 근사한 레스토랑에 가기로 한 날이었습니다. 나 여사는 한껏 멋을 내고 나왔는데 그녀가 입은 옷은 강렬한 붉은색에 반짝이는 드레스였습니다.
어때요, 회장님? 저 오늘 좀 섹시해 보이나요?
나 여사의 질문에 강 회장님은 눈을 동그랗게 뜨시더니 한참 동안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. 그러다 겨우 입을 여셨는데 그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.
아, 아주 열정적으로 보이는구먼.
겉으로는 칭찬하는 듯 했지만 어딘가 어색한 강 회장님의 표정에 나 여사는 솔직히 말씀하세요. 촌스럽다고 생각하셨죠? 라고 물었고 강 회장님은 당황하며 손사래를 치셨다는 후문입니다. 결국 나 여사는 옷을 갈아입고 나오셨습니다. 두 분의 유튜브 채널 강나 커플의 달콤 쌉싸름한 인생은 날이 갈수록 인기를 더해갔습니다. 특히 회장님의 ASMR 먹방 코너는 예상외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. 딱딱한 빵이나 과자를 오독오독 씹는 강 회장님의 소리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묘한 중독성을 선사했죠. 옆에서 나 여사는 회장님 좀 더 맛있게 드셔보세요. 리액션이 너무 없잖아요. 라며 구박했지만 강 회장님은 꿋꿋하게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셨습니다. 나 여사의 뷰티 꿀팁 코너 역시 인기였습니다. 50대임에도 불구하고 20대 못지않은 동안 피부를 자랑하는 나 여사는 자신의 관리 비법을 솔직하게 공개했고 많은 중년 여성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. 가끔 강 회장님이 깜짝 출연하여 우리 사모님은 화장 안 해도 예뻐 라고 닭살 멘트를 날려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유튜브 채널 운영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.
한 번은 커플 댄스 챌린지 영상을 올렸다가 네티즌들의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. 박치인 강 회장님과 흥이 넘치는 나 여사의 춤 실력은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고 댓글창은 두 분 그냥 사이좋게 식사하는 영상만 올려주세요 라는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. 결국 해당 영상은 비공개 처리되었습니다. 두 분의 일상에는 예측 불허의 사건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. 한 번은 나 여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던 중이었습니다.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따라 운전하던 나 여사는 갑자기 어머, 회장님 저기 좀 보세요 라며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. 그녀의 손가락 끝에는 커다란 무지개가 떠 있었습니다. 와, 정말 예쁘다. 나 여사는 감탄사를 연발했지만 정작 운전을 하던 그녀는 무지개에 정신이 팔려 잠시 차선을 이탈했고 옆 차선의 차가 경적을 울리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옆에 앉아있던 강 회장님은 깜짝 놀라 사모님, 운전 똑바로 안 해? 라고 호통을 치셨지만 곧 아름다운 무지개에 함께 감탄하며 웃으셨습니다. 또 다른 날에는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 강나두 분의 이름을 따서 지은가 갑자기 사라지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온 가족이 나서서 강나를 찾아 헤맸고 동네 주민들에게까지 수소문했지만 강나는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. 밤늦도록 강나를 찾던 두 분은 지쳐갈 무렵 거실 소파 밑에서 잠들어 있는 강나를 발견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알고 보니 강나는 소파 밑에 아늑한 공간을 자신만의 비밀 아지트로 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. 두 분의 황혼 로맨스는 때로는 달콤하고 때로는 쌉싸름했지만 늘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. 서로 다른 배경과 삶의 방식을 가진 두 사람이 만나 서로를 존중하고 맞춰가며 만들어가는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유쾌한 웃음을 선사했습니다. 세월이 흘러 강 회장님의 연세는 더욱 많아지셨지만 나 여사의 곁에서 그는 늘 소년 같은 순수한 미소를 잃지 않으셨습니다. 나 여사 역시 강 회장님을 헌신적으로 보살피며 그의 곁을 든든하게 지켰습니다. 한 번은 나 여사가 강 회장님께 회장님, 저랑 결혼하신 거 후회 안 하세요? 라고 농담처럼 물었는데 강 회장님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.
후회는 무슨. 당신 만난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야.
나 여사는 눈물을 글썽이며 강 회장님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. 두 분의 사랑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아름답고 굳건했습니다. 강나 커플의 달콤 쌉싸름한 인생 유튜브 채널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두 분의 손주들이 출연하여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할아버지, 할머니와 함께 춤을 추거나 게임을 하는 손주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흐뭇한 미소를 선사합니다. 강 회장님과 나 여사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재혼 이야기가 아닌 나이를 초월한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아름다운 드라마입니다. 앞으로도 두 분의 행복한 이야기가 오랫동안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. 그리고 다음 시즌에는 또 어떤 예측 불허의 에피소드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도 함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